안녕하세요. 카라본입니다. 칸 대 아빠 승부차기 대결. 승부차기 하면 떠오르는 독일의 전설적인 골키퍼 올리버 칸이 있어요. 올리버 칸을 닮고 싶은 우리의 칸. 칸을 사랑하는 아빠와 칸이 숨막히는 승부차기 대결을 했습니다. 승부차기 결과가 궁금하시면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 알람, 좋아요 눌러주세요. 칸은 원반도 잘 받지, 솔방울도 잘 잡지, 거기다 엄청나게 빠르게 달립니다. 축구도 잘해요. 여기까지는 칸의 자랑이었습니다. 그 자랑을 보고 있던 동네에서 축구 좀 했다는 칸의 아빠. 아, 경계하네요. 칸이 오는 것을. 아, 칸 앞에서 자랑하고 싶은가 봐요. 아이고, 뻥.
칸 봐봐. 일로 와봐. 너 이따가 축구에서 이기면, 이쪽으로 와봐.
그런데 그렇게 감동받은 표정은 아니네요.
이거. 이게 뭔지 알아? 먹지 말고 기다려.
아, 칸이 승부차기에서 이기면
이거 있지?
저 신선한 돼지 등뼈가 부상으로 주어집니다.
등뼈. 그쵸. 등뼈 줄 테니까 잘해야 돼, 오늘. 알았지? 먹지 말고 기다려. 오늘 이기면 너 이거 줄게. 알았지? 냄새만 맡아봐, 냄새만.
아, 냄새만 맡아보라고.
먹지 말고, 아니야, 지금 아니고.
아, 먹고 싶습니다. 우리 칸.
알았지? <laughs> 알았어? 좀 기다려. 이따가 네가 이기면 줄게, 이거. 알았지? 알았어, 몰랐어. 일로 와, 일로 와. 지금 먹으면 안 된다 그랬지?
또 한번 맛 좀 보고 <laughs> 돌아서네요.
먹지 말라고.
아빠가 이기면 그걸로 감자탕을 끓여 먹을 생각입니다. 아빠와 칸, 이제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자, 첫 번째 킥.
움직이면 안 돼, 움직이면 안 돼. 하기 전에 움직이면 안 돼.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말라고 하네요. 아이고, 옆으로 빗나갔습니다. 아빠가 엄청 안타까워하네요. 두 번째 킥. 오, 골인이네요? 오, 너무 좋아합니다. 칸 이겼다고. 월드컵도 아닌데. 자, 이제 세 번째 킥입니다.
아, 시간 진짜 끄네요. 뛰었습니다. 아, 골! 노골입니다.
좀 나와. 좀. 스톱. 기다려.
자, 이제 네 번째 골. 오! 속을 줄 알았는데 칸 안 속았네요.
잘했어.
1대3. 아이고, 칸은 이겼다고 생각했는지 신났어요, 아주. 등뼈 먹을 생각에 아주 신났습니다. 근데 아빠가 부르네요.
꼭 봐야지.
왜? 또 해야 된다고? 아, 아직 한 골이 남았네요. 칸을 한 번이라도 더 이겨보려고 공을 앞으로 갖다 놨습니다. 아, 어떡해. 칸 화났어요. 움직이지도 않네요. <laughs> 안 움직여. <laughs> 제자리에 갖다 놓으라고. <laughs>
꼭지 빨리.
공을 제자리에 놓자.
꼭지 봐야지.
아, 골대 앞으로 갑니다.
꼭지 봐야지, 꼭지. 꼭지 봐야지, 이거.
이제 마지막 슛! 아이고야, 노골이네. 1대4. 이겼다고 확신하는 칸입니다. 아이고, 여유로워요. 웃는 것 좀 보세요. 너무 좋아합니다. 그런데 아빠 칸을 한 번 더 이겨보려고 또 한 번 찼습니다. 역시 노골. 1대5. 승부차기 결과는 1대5로 칸의 압도적인 승리로 끝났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손 놔둬. 응, 앉아.
손도 주고 뽀뽀도 하고 등뼈 먹으러 가야지 빨리.
뽀뽀. 앉았어.
지금 그 생각만 하는 것 같아요. 칸은. <laughs> 등뼈 찾아요.
콩 갖고.
칸.
칸이 저렇게 애절하게 보고 있는 곳에 뭐가 있냐면은요, 보상으로 받은 등뼈가 있습니다.
잘했으니까. 자, 이거 가서 먹어, 이제.
아, 먹으라는 신호와 함께 자기가 좋아하는 자리에 가서 아주 맛있게 먹습니다. 다음 영상은 저 보상으로 받은 등뼈를 칸이 맛있게 먹는 ASMR 영상이 올라갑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